오늘 읽었던 본문은 제가 목회의 방향 또 모토로 이렇게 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교회 와가지고 처음에 와서 설교했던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본문을 가지고 가정들을 이렇게 심방할 때 대부분의 가정들에서 나눴던 말씀입니다. 기억이 나시죠? 제가 제 아내가 늘 하는 소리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설교를 같이 듣다가 내가 이 본문 가지고 언제 설교했는데 기억나냐 이렇게 물어보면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다. 그리고 꼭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정말 감사하세요. 당신이 한 설교를 내가 다 기억하면 얼마나 힘들겠냐고. 늘 처음 듣는 것 같이 이렇게 은혜스럽게 들으니까 정말 감사하지 않느냐고 저보고 그래 감사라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기억이 나시는 분들은 아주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기억이 나지 않는 분들은 고맙습니다. 또 새롭게 처음 듣는 것 같이 <laughs> 들으실 거니까, 그죠? 예, 저는 모태신앙입니다. 어릴 때부터, 아주 어릴 때부터 저는 뭐 그냥 교회에서 자랐던 사람입니다. 근데 제가 어릴 때부터 교회 가면 늘 울어야지 은혜를 받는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오늘 울고 나오면 오늘 은혜 받았다 뭐 그렇게 생각하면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공부를 하고 성경을 보면 볼수록 그게 아니다. 물론 성경에는 슬픔도 있고 죄도 있고 아픔도 있고 회개, 눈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결론이 아닌 것이죠. 결론이. 성경의 패턴을 보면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성경의 패턴은 두 걸음 뒤로 갔다가 세 걸음 앞으로 나아가는 형태의 발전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항상 뒤로 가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결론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 인생도 그렇지 않습니까? 모든 인생이 그냥 계속 전진전진만 하는 인생은 없습니다. 언젠가는 우리가 멈춰서 한두 걸음 뒤로 물러서는 것 같죠. 그런데 우리의 인생을 보면 또 어느 순간에 앞에 나가 있죠. 우리나라 경제도 그렇잖아요. 우리나라 보면 제가 아직까지 살면서 우리나라 경제가 참 좋다 그런 거 들어보질 못했어요. 늘 어렵다, 지금도 어렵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느 순간에 보면 우리는 지금 아주 잘 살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두 걸음 뒤로 이렇게 물러서 있을 것 같을 때 이제 돌아보는 거죠. 나를 돌아보고 또 연구하고 또 기도하고 그러면서 실력을 더해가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 뒤로 물러가는 그런 장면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그러나 항상 세 걸음 앞으로 가서 결론을 냅니다. 성경에 여러 비유들이 있죠. 보물지유, 진주, 잃어버린 동전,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아들, 이런 것들은 다 뒤로 물러서는 순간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이야기의 결론은 항상 축제입니다. 잔치로 마무리를 합니다.
근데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뒤로 물러서 있는 이 상태에 너무 많이 집중해 있지 않나. 인간의 죄, 고통, 징계, 전쟁, 하나님의 분노, 이런 것에 너무, 그죠? 이 뒤에 뒷걸음질하고 있는 이 장면, 이 장면은 사실은 앞으로 세 걸음 더 나아가기 위한 시간이죠. 그래서 평화, 온유, 자비, 하나됨, 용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자비, 이게 결론이죠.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패턴을 보시면서 왜 이야기가 나오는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그걸 보셔야 되는 거죠. 그죠? 여러분, 모든 부모님들은 자녀들의 성장과 성숙을 위해서 징계도 합니다. 그죠? 기다리죠. 그죠? 고통을 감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징계가, 그 고통이 결론은 아니지요. 성장과 성숙을 통해서 바른 기쁨, 바른 평화, 사랑을 배우기 위해서 그렇게 진정한 아름다운 인생을 살기 위한 과정인 것이죠. 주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마음이죠. 하나님께서. 예. 주 안에 있으면 기쁘다, 그 말입니다. 또 주 안에 있는 것이 기쁩니다, 그 말입니다. 다른 데 있는 것이 기쁨이 아니다. 다른 것으로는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 없다. 다른 데 가 있으면 안 된다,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차디찬 그 감옥에, 무거운 쇠사슬에 그렇게 묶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지금 그곳에 있지 않습니다. 그는 지금 주님 안에 있습니다. 주님 안에. 그래서 그는 기쁜 것이죠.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은 여전히 자기 안에 에고에 매여져 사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자기의 신념이나 이데올로기나 지식이나 능력이나 그 안에 머물러 살죠. 제가 한국 와서 좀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정치적인 신념이 예수보다 더 우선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나와 정치적인 견해가 다르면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경계하고 무시하고 반대하고 적대시하죠. 그건 정치적 신념이라는 그 내 생각이 모든 것을 압도하고 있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재물, 돈에 매여서 재물 안에 사는 거죠. 모든 것들이 다 돈, 재물, 그 물질적 이익만을 위해서 하나님도 종종 그렇게 사용하죠. 어떤 사람들은 타인들의 시선, 다른 사람이 어떻게 볼까, 거기에 매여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늘 비교하죠. 비교당하고, 그러니까 늘 불안하고 뭔가 염려스럽죠.
그런 사람들은 기쁨을 누릴 수가 없다. 여러분, 내 속에 사니까 나밖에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에고로 가득한 사람들은 갈수록 작아지죠. 갇혀 사는 것이죠. 물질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물질을 추구하니, 비인격체인 이 물질을 추구하니 점점 점점 더 비인격적인 사람이 되고 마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비교하면서 환경 속에 사니까 늘 불만이죠. 비교하고 비교당하니 늘 뭔가 두렵고 걱정이 되죠. 그 안에는 기쁨이 없다. 주 안에 있다. 주 안에 있다. 주님 안에 있다라는 것은 내가 주님 안에, 또 주님이 내 안에 있다, 그 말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0절에 보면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이것을 상호 내주, 이런 말을 씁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은 내 안에 계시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능력 안에 내가 머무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 안에. 그래서 영원한 구원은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그거는 하나님의 일이니까 나는 여기서 잘 모릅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여기서 사는 나의 구원은 내가 의지적으로 하나님 안에 머무를 때, 그때 우리는 구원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게 신앙생활의 실제입니다. 성령 충만하다 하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이 하나님, 내 안에 하나님으로 충만해지는 상태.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적으로 믿고 의지하는 거죠. 영원한 그건 하나님의 영역이죠. 근데 우리가 이 땅을 살잖아요. 여기서 나는 어떻게 그것을 누리느냐? 그 하나님 안에 내가 의지적으로 그분과 관계를 맺는, 그분과 연결이 돼서 그분을 내 삶에 내가 그분 안에 들어가면서 살아가는 것이 주님 안에 사는 것이지. 여러분, 자꾸 답답한 나, 내 속에 살면 답답하잖아요. 사라질 물질 불안하잖아요. 여러 사람들의 시선 보면 걱정스럽잖아요. 그런데 영원하신, 영원하신, 변하지 않으신 그분 안에 내가 있으니까 안심이 되는 것이죠. 괜찮겠구나.
아, 내가 하나님 안에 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적으로 불러들이는 순간 안심이 되면서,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구나. 하나님이 내 인생을 여기까지 이끌어 오셨구나. 앞으로도 이끌어 가실 거구나. 안심이 되면서, 그죠? 그래, 그렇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지. 그래서 그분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서 그분과 하나가 되면서 기쁨을 누리는 거죠. 주 안에서 누리는 기쁨인 거죠. 다른 것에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그분 안에 있을 때 그분을 의지적으로 내 안에 모시고 내가 의지적으로 그분 안에 있을 때 안심이 되고 또 평안을 누리고 그리고 사랑을 알게 되는 거죠. 거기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기쁨을 누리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느냐? 4장 5절에 보니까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라. 관용, 넉넉함, 너그러움을 말합니다. 그럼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잘 지내고 뭐가 있어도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지면 기쁨이 없습니다. 그렇죠? 제일 어려운 게 뭐냐? 너와 나의 속에서 어떤 미움과 어떤 그런 원망들이 막 싹트기 시작하면 우리는 기쁨을 이렇게 누릴 수가 없습니다. 기쁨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을 했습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부인을 했죠. 그런데 그렇게 세 번 부인하고 난 다음에 주님의 눈과 베드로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주님이 과연 그 베드로를 어떤 눈으로 보셨을까요? 빌라도가 신문을 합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주님께서 네가 말하였다. 한참을 신문을 하고 난 다음에 대제사장과 장로들의 요구를 따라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줍니다. 예수님은 과연 어떤 눈으로 빌라도를 쳐다보았을까요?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을 조롱하고 못을 박고 옷을 나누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그렇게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근데 과연 예수님은 그 사람들을 어떤 눈으로 바라보셨을까요? 베드로를 향해서 내가 세 번이나 부인한다고 경고를 했는데 왜 그랬냐고 질책하고 비난의 눈길을 보내셨을까요? 경멸과 무시와 한심한 눈으로, 멸시하는 눈으로 그 사람들을 바라보았을까요?
아마 베드로와 눈을 마주친 예수님은 괜찮다 그러지 않았을까요? 내가 네 마음을 안다. 그래서 베드로가 나가서 통곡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묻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어떻게 대답합니까? 네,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용기 있게 대답할 수 있었을까요? 주님은 내가 그렇게 배신을 해도 모른다 해도 주님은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는구나. 그 확신이 베드로에게 있었던 것이지. 여러분, 빌라도를 바라보는 주님이 뭐라고, 어떤 눈으로 바라보셨을까요? 여러분, 빌라도가 뭐라고 선언을 합니까? 이 사람은 죄가 없다 단언을 합니다. 나는 이 사람의 죽음과는 상관이 없다. 비록 비겁했지만 그런 확신을 가지고 선포를 합니다. 이 사람은 무죄다. 군병들의 조롱과 멸시에도 주님께서는 그들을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그들을 불쌍히 보시는 사랑의 눈으로 보았기 때문에 로마의 백부장, 이 모든 과정을 돌아봤던 백부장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사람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다. 주님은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정죄하지 않지요. 주님은 나를 어떻게 보실까요? 나를. 주님은 여러분들을 어떻게 보시고 계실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사실은 악에 대한 가장 큰 피해자는 악인들이죠. 악한 자에게 괴로움을 당하는 것은 한 부분이지만 악인은 늘 악한 상태에 살죠. 가장 불쌍한 사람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죄인들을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죄인들을 위해서. 그죠? 관용, 넉넉한 마음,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을 이해하는 것이죠. 그 죄인들, 그 악인들을 불쌍히 여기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원죄라는 것을 단순히 그냥 처음부터 어쩔 수 없는 죄인이다, 그런 차원에서 이해를 했습니다. 근데 이 원죄라는 것을 다른 차원에서 우리가 바라보면 모든 사람은 하나님과 떠나 있기 때문에 상처가 있다, 아픔이 있는 존재다, 그런 의미입니다. 치유가 필요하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들은 도움이 필요하고 치유가 필요하고 누군가의 그런 도움이 있어야만 되는 존재다.
그게 원죄죠. 원죄. 사람을 바라볼 때 어떻게 봐야 되느냐? 도움이 필요하다. 저 사람은. 저 사람 상처가 있다. 아픔이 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바라보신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바라보시고 나를 도우신다. 그게 주님의 마음, 관용. 그 마음으로 사람을 대해라. 그래서 우리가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 안에 있는 실제입니다. 용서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해 갈 수 있으며 그 사랑의 관계들 속에서 기쁨을 누리는 것이죠. 어떨 때 제일 기쁩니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그래서 우리는 관용을 통해서 기쁨을 누립니다. 또 이어서 이렇게 말하죠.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주께서 가깝다. 주님께서 곧 오신다. 그 무슨 말입니까? 주님께서 지금 오시는 것 같이, 오실 것 같이 지금 오늘을 살라, 그 말입니다. 주님이 오실 것이니까 오늘 지금 여기서 하나님을 선택하며 살라, 이 말입니다. 우리는 천국, 지옥을 미래의 일이나 공간에 한정해서 우리가 이것들을 오해했다라고 리차드 로우라는 분이 말씀했습니다. 천국, 지옥이 그냥 멀리 있는 또 어떤 제한된 공간 속에 있는 것으로만 이해했기 때문에 천국을 지금 못 누리고 지옥 같은 삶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사는 어리석은 인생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어디에 있습니까? 누가복음 17장 21절에 이렇게 말하죠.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사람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희 안에 있다. 너희가 지금 둘러싸고 있는데 나를 둘러싸고 있지 않느냐. 너희 속에 있는 나, 하나님, 예수, 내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다. 근데 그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 있냐? 너희 속에 있다. 너희 마음 속에 있다. 하나님 나라가 어떤 것이냐? 내 안에 계신 예수. 내 안에 계신 예수. 그게 하나님의 나라죠. 내 안에 예수로 충만해지면 그것이 천국이 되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그렇게 되진 못하잖아요. 그게 언제 충만해지느냐? 영원한 나라에서 그것이 충만해지고 완성이 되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서 누릴 수 있느냐? 여기서. 내 안에 그 예수로 충만해지는 그곳이 바로 천국이죠.
예수로 충만해져서 하나님 안에 내가 있다. 안심이 되고 기쁨이 되고 괜찮다. 지옥이 어딥니까, 여러분? 물론 우리가 하나님 없는 그곳에 영원한 곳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먼 미래나 먼 공간에만 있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없는 것, 하나님을 거부하고 사는 것. 우리는 지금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지옥을 선택할 수도 있고 천국을 선택하는 것이죠. 우리는 천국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용서하고 사랑하면 그곳에 천국이 시작이 되는 것이죠. 네. 여러분, 지금 내가 천국 백성이 되면 염려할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천국 백성이 된 나를 포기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을, 천국을 늘 선택하면서 그래, 내가 이 천국이 완성될 그때를 보면서 가는 것이죠. 확신하며 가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을 선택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고 붙잡고 가실 것이다. 확신하면서 천국을 누리면서 오늘을 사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내가 하나님 백성이 됐는데 나중에 안 될 염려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용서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구나 확신하는 겁니다. 천국인 것이지. 우리가 예수를 믿으며 사는, 천국을 누리며 사는 우리 삶의 실제입니다. 쉽지 않죠, 근데 그죠? 용서하는 것이 쉽지 않고 사랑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만만한 것이 아닙니다, 이게. 왜냐하면 우리는 수많은 지옥 같은 삶과 지옥 같은 사람들이 우리를 끊임없이 이 길을 가는 것을 방해하죠. 현실은 만만치 않죠. 그래서 뭐 하라고 그럽니까? 6절에 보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라. 기도하라. 기도는 무엇이냐? 기도는 하나님을 내 삶에, 하나님의 능력을 내 삶에 실제로 모셔드리는 과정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내 삶 안으로 모셔드리는 그게 뭐냐? 그게 기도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를 채우는 것이죠. 하나님의 지혜로 이 땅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실제적인 힘이 되는 그 통로가 뭐냐? 기도인 것이죠.
기도하지 않는다. 안타까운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이죠. 어리석은 것이죠. 기도하지 않으니까 여전히 내 생각 안에서 인생을 사는 거죠. 여전히 비본질적인 그 물질에 매여서 비인격적인 삶을 살면서 걱정하고 염려하면서 더 작아지고 더 폐쇄적이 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라. 모든 것을 점점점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고 점점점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확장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보는 것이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람을 보고 환경을 보고 지금을 보는 것이죠. 하나님의 눈과 내 마음이 마주치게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눈과 내 마음이 마주쳐서 하나님, 그래서 내 마음이 새로워지는 순간이 바로 기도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눈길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거죠. 또 뭐라고 말씀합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라. 감사함으로 아뢰라. 우리가 언제 어떻게 우리가 감사함으로 기도할 수 있는가? 모든 것을 어떻게 감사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가? 여러분, 하루아침에 되지는 않습니다. 하루아침에. 우리의 감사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기쁨은 하루아침에 순간적으로 될 것이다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기도가 쌓여져야 됩니다. 기도가 쌓여져야 됩니다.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그것부터 하면서 우리가 하나하나씩 쌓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지금을 감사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점점점 감사할 수 있는 것들이 넓어지고 커지고 확장되고 결국은 모든 것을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지금 우리가 내가 힘들고 어렵지만 지금 내가 두 걸음 뒤에 있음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내하면서 하나님께서 또다시 나를 세 걸음 앞으로 가게 할 것이다. 그런 믿음으로 지금을 견디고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를 새롭게 해가는 것입니다. 그게 주 안에 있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라. 여러분, 이 길을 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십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며 기도합시다. 또 주변에 혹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